두 번씩 해보겠습니다. 영향을 위한 퍼포먼스를 함께 준비를 했습니다. 2013년 제14회 여수국제청소년축제는 청춘 미래로 움직이는 섬들이라는 그런 슬로건으로 함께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그 중간에, 그 중심에는 글로벌 시대, 그 중심에 바로 우리 청소년들이 있고요. 그리고 그 청소년들 뒤에 바로 여수시가 함께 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 이번 국제 청소년 캠프를 통해서 우리 세계에 있는 친구들과 나누는 것도 중요하지만 무엇보다도 세계 4대 이양 여수, 또 해양 레포츠 문화를 선도하는 여수가 기후변화 대응 시범도시로 선정됐습니다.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산업혁명 이후에 많은 온난화 현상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번 축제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기후변화에 대해서 좀 관심을 가져줬으면 정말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. 자, 준비됐을까요? 아, 그럼 이쯤에서 보고를.
좀 더 달콤하게 이상입니다. 지금까지 백군이었습니다. 차렷!
항상 난 생각이 나 너에게 기대었던 게 나는 아무 말 없이 나를 안고 있었고 그때 난 몰랐지만 넌 홀로 힘겨워하던 그 모습이 자꾸 생각이 나. 꿈속에선 보이나 봐. 꿈이니까 만나나 봐. 그리워서 너무 그리워 꿈속에만 있는가 봐. 시간으로 시간으로 잊혀져 가는 거지만 아름다운 너로 꿈속에서 보이나 봐.
이 친구는 일단 가만히 서서 노래를 해도 시선이 계속 가는 친구.